오늘은 미국식 브리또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분께서 만들겠습니다. 만들어 보십시오.
어, 바로 자, 어떻게 만드냐면
이건 미국식이에요.
토르티야 하나 가지고 우리 스팀 뭐라고 해?
스팀 해라고. 그냥 스팀이라고 하면 돼.
우리 스팀 해갖고 그 다음 이거 무슨 콩이야?
몰라요. Pinto bean.
콩은 엊그제부터 끓였어. 아, 슬로우 쿠커로 요리하다가 소, 소고기도 어 이거 너무 많네.
네, 내가 했는데 본인이 한 것처럼 말하지 마세요.
소고기도 섞었고. 브리또 먹을 때 조심해야 되는 것은 너무 욕심이 많으면 <laughs> 너무 커져가지고 못 쳐볼 거야.
어.
내가 경험 많아. <laughs> 그래서 딱 그 다음에는
네.
나는 이거 양파인데 파히타라고 하는데 원래 페퍼, 페퍼도 넣는데 페퍼 비싸서 양파로 많이 넣고 조금 더 넣고 배추,
원래 페퍼도 넣죠. 양상추예요.
양상추. <laughs> 이거 제일 특별한 재료인데 과카몰리 그냥 아보카도 부숴, 부셔버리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아니.
그 다음에는 이거 사워크림이랑 이거 엄청 중요해. 비싼데 없으면 브리또 그 맛이 아니야. 이거 꼭 필요하고 그 다음에 치즈. 이렇게 안, 안 적어도 돼. 그냥 재미로 하면.
이거는 모짜렐라, 우리가 모짜렐라 좋아해서 모짜렐라 했는데
아, 원래 무슨 치즈로 하지?
Mexican shred cheese.
그런 거 있어?
어.
오케이. 이거는 살사? 솔사 아니고 살사?
<laughs> 뭐래?
<laughs> 영어 발음으로 비슷하니까 내가 제가 몇 번 솔사라는데 솔사 주세요 몇 라는데 사람은 충격받아요. <laughs> 자, 이 정도만 해도 조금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잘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보통 이렇게 이렇게 접고
네, 너무 많이 넣었네요.
접으면 돼요. 보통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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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 미니 사이즈 토티, 토르티야인데 보통 더 뭐, 아니 보통 더 크, 더 큰 거예요.
이거 M 사이즈인데 보통 사이즈야. <laughs>
이보다.
미국에서는 그렇죠.
아, 미국에서 아마도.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하다가
그래서 쌈 싸 먹듯이 이렇게 <laughs> 먹으면 돼.
그냥 모든 음식처럼
이건 타코처럼 보이는데요? <laughs>
음식이 음식이 어, 어떤 식으로 꼭 먹어야 되는 거 아니잖아요. 그 심장, 그 마음으로 먹는 거죠. 그래서 사람의 성격, 사람의 존재성 따라 다를 수 있으니까 어. 음. 음. 아. 자, 미국에서 나온 브리또입니다.
음, 맛있다.
이게 반은 그것뿐이야?
응.
그럼 뭘, 뭘 찍어, 그러면?
홀씨야.
Mmm, delicioso.
오.
Muy bueno. <laughs>
<laughs>